우연히 일어난 어느 한 사건에 휘말리게 되는 사람들 모두들 살아남기 위해 그들의 갈등은 점점 눈덩이처럼 커져만 가는데 과연 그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Damn. 영화는 들판을 거닐고 있는 가 한두 소년을 비추며 시작됩니다. 가출한 두 소년 트레비스와 해리슨 그들은 대넓은 들판을 걷고 또 걷습니다.

엉겨져 있지 않은 문을 열고 경찰차에 올라타는데 주인 없는 자동차를 타고서 마냥 신나하는 아이들 그리고 의도치 않게 자동차 열쇠를 찾게 되고 그들은 점점 대담해져 차의 시동을 걸게 됩니다 생애 처음으로 운전을 하게 되는 소년들 그들은 넓은 들판을 운전 연습장 삼아 이리저리 달려봅니다 한편 영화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경찰차가 숲속 공터에 도착하는 모습을 비춥니다 에서 내리는 부패 경찰관 미치. 부패 경찰 미치가 이곳에 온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는 자동차 트렁크에서 시체를 꺼내 들고 만의 비밀 장소의 시체를 무참히 버립니다. 시체를 처리하고 차를 세워둔 곳으로 돌아오지만 자신의 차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어디론가 달리기 시작하는데. 운전에 조금 익숙해진 아이들은 들판을 벗어나 이제 도로에서 차를 몰아보려 하죠. 스피드를 즐기며 철없이 마냥 신나하는 두 소년. 마침 그곳을 지나던 캐리 부인이 어린 소년들이 운전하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고. I think I just saw the craziest thing out there. 오케이. Okay. 경찰에 신고하는 그녀. Excuse me, officers. 한편 들판을 지나 인근 마을에 도착하는 미치. 뭔가 걸리는 게 있는 듯 몰래 차를 훔쳐타고 이곳을 벗어나려 합니다. 그는 서둘러 자신의 차를 찾기 시작하죠. 하지만 그는 경찰 단속에 걸리게 되는데 i r a n d a Mitchell, Miranda, Mitchell, i r m i e r n d a Mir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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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 a n m i r a r a n i r a n d a r a n d a m i n d a i r a n d e m i r a n d i s t n d r a n a Miranda, Miranda, m i r n d a m r a n d a m i r a n d i r a n d r a a m r a n d a Miranda, m i r a n n d r a n d m i r n d a m i 다행히 그의 계획대로 위기 상황을 모면하게 되죠. 아이들이 자신의 경찰차를 훔쳐간 사실을 알게 되는 미치. 그는 상황실과의 무전을 차단한 채 은밀히 자신의 경찰차의 무전을에 아이들과 대화를 시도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위험도 모른 채 마냥 즐겁기만 한두 소년. 미치의 무전을 듣게 되는 해리슨. I'm going to leave and you can go to jail when the cops get here. Please o n t kill e You want o fuck? 그 와중에 소년들은 트렁크에 갇혀있던 피 범벅의 한 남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s h e s a bad, bad, guy. We're g o n n a let you out, but y o u got to promise that you won't tell on us. Don't tell us so. 아이들은 트렁크 속 남자를 도와주죠. 그리고 소년들은 미치에게 무전을 날립니다. A lot of dangerous equipment in my car. You didn't open the trunk there, did you? w e l l take a look around. You see any street signs? No. I see some murals. A window. That's great. You know what? 소년들이 미치에게 무전을 한 이유는 사실 그들이 트렁크에서 꺼내준 피범벅의 남자가 도리와 아이들을 위협해 미치를 유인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He hear us. 총을 가지고 숨을 곳을 찾는 남자. 몰래 총을 가지고 있던 소년은 남자를 향해 방아쇠를 당기려 하지만 어린 그들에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미치는 결국 자신의 차가 있는 곳으로 그들을 찾아오는데 하지만 그는 무엇인가 잘못되었음을 눈치챕니다. 그는 트렁크에 있던 남자가 자신을 처리하려 어딘가 잠복해 있음을 알게 되고 소년들이 경찰차를 몰고 있다고 신고했던 캐리부인. 하지만 아무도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자 화가 난 그녀는 자신의 말을 입증하려는 듯 그들을 향해 다가옵니다. 언나랑 그는 부상을 당했다며 자신의 차 키를 찾아달라고 그녀에게 walk. 부탁하고 자신을 대신해 캐리 부인을 위험에 노출시켜 버립니다. 아무것도 총격 중미치와 남자 모두 서로의 총에 맞게 되는데 같이 나이들은 가지고 있던 총으로 유리를 깨 차문을 열기로 하죠. 하지만 차 유리를 깨려 총을 쏘던 중 총알이 유리창에 튕겨져 나와 해리슨 룸에 맞게 됩니다. I think something heavy. Where's the lights? It's by the shifter thing. 총상 을입은몸 으로 기어코 아이들 을쫓 기, 시 작하 는 잔인 무 도한 미치 사 이렌 을울 리며 질 주하 는 아이들 을 비추 며 영화 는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영화 카카였습니다. 이 영화는 스파이더맨 어벤져의 감독으로 잘 알려진 조나츠 감독의 작품인데요. 명배우 케빈 베이컨과 두 소년들의 열연이 돋보인 작품이었습니다. 화려한 액션이나 반전은 없지만 영화 내내 지루하지 않은 내용 전개와 긴장감으로 영화를 보는 내내 즐거움을 주는데요. 긴장감이 어우러진 전공법적인 스릴러 단순함이 어쩜 최고의 스릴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하는 작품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